혹시 제가 나루루 탈 쓰고 춤추는 거 못 보셨어요?
그렇게 있었어요?
다양한 아름다운 의상들.
Top secret을 너무 많이 말씀드린.
스포를 좀 가볍게. 장벽 너머 마주하는 새로운 기회의 땅, 아키텍트의 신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씨엠, 센터 모델 함예진이고요. 오늘 아키텍트의 이모저모를 살펴볼 그 첫 번째 시간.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개발진 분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키텍트 기획 전반의 방향을 제시하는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오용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트 디렉터 이현석이고요. 에, 오랜 시간 고민하고 노력한 끝에 드디어 결실을 맺은 아키텍트 선보인 자리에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두 분 오늘따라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저도 사실은 오늘 기대하고 긴장도 많이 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먼저 만나볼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왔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많은 유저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많은 내용을 담았으니까요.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지켜봐 주시기 바라면서 먼저 아키텍트의 시작이 궁금합니다. 초대형 MMORPG의 등장이라고 많은 매체들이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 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는 아키텍트의 이야기, 어디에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인류의 기원을 주제로 하는 이십 세기 중반의 에스에프 작품들을 참 좋아하는데요. 사실 아키텍트도 여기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
인류의 근원에 대한 탐구라던가 인류 최초의 문명에 대한 키워드로 말이죠. 아주 먼 옛날 그 세계를 지배하던 거인들은 신이 되길 꿈꾸면서 거대한 탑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탑의 꼭대기가 하늘에 닿던 날 세계가 멸망했고 거인들도 자취를 감췄죠. 시간이 흘러 인류는 그 유산을 토대로 그 문명을 재건하고 탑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버려진 땅에 도착하는 것에서부터 아키텍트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지금 이렇게 짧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정말 스토리 라인이 탄탄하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럼 이러한 세계관을 설정할 때 가장 염두에 뒀던 점은 어떤 점인가요?
그 보통 MMORPG 같은 경우에 스토리를 한눈에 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래서 저희는 서사보다는 인물과 사건에 좀 더 집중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인트로에서 주인공은 자신이 도움을 주었던 소녀의 공격에 치명상을 입습니다.
여기에서 예쁜 소녀, 병든 노인, 괴물, 그리고 배신 같은 요소들이 유저의 뇌리에 남게 됩니다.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강렬한 임팩트 요소를 스토리 전반에 걸쳐서 배치했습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그 유저들에게 인상 깊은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서죠. Top secret을 너무 많이 말씀드린 게 아닌가 싶은데, 중요한 것은 게임을 점차 진행하다 보면 파편적으로 나눠져 있던 소재들이 촘촘하게 엮이면서 결국 주인공으로 하여금 탑에 오르게끔 하는 커다란 동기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아니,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서 스포를 좀 가볍게 해주셔서 기대가 더욱더 되고 있거든요. 살짝 보니까 그 버려진 땅에 필드가 정말 광활하면서도 다채롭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려진 땅을 디자인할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집중적으로 생각하면서 만드셨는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다양한 환경적 요소를 보여주는 것에 초점을 두고 디자인을 했는데요.
네.
어, 첫 번째 지역인 칼바람 황무지 같은 경우에는 유저들이 처음으로 마주하게 되는 버려진 땅의 구간인 만큼 황량하고 위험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고요. 두 번째 지역인 거인의 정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대비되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탁 트인 평야와 숲을 베이스로 어, 푸르르고 경쾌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이 외에도 거대한 랜드마크가 매력적인 세 번째 지역, 어, 겨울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설산 컨셉의 네 번째 지역 등 어, 다양하게 환경들을 즐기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에, 아키텍트에서 직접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민과 노력이 느껴질 만큼 지역 모두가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저도 빨리 게임에 접속해서 탐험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가득 찼거든요. 근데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탐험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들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어떤 것들을 준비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아키텍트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그 도전하고 싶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중단되지 않는 경험이라는 주제였어요. 이를 위해서 그 버려진 땅을 한 육 곱하기 육 킬로미터 정도의 하나의 거대한 월드로 구현을 했고요.
음.
이 넓은 seamless open world를 단순히 환경이라든가 몬스터만으로 채우기에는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유저 여러분들이 지역 구석구석을 돌아다녀 보실 수 있도록 그 탐험 요소를 그 곳곳에 추가해 두었습니다. 그 필드 전역에는 한 백여 가지 이상의 실제 공략이 필요한 요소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각 탐험 요소들은 비행이나 퍼즐, 특수이동 같은 기믹을 통해서 다채롭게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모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그 사냥에 지치실 때 리프레시가 될 수 있도록 강제 진행이 아닌 소소한 재미를 위한 컨텐츠니까 한 번씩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아키텍트의 이 넓은 공간을 다채로운 경험으로 꾸리기 위해서 많이 고민하고 노력하셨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고려한 부분이 또 있을까요?
네, 버려진 땅이 좀 더 생동감 있는 세계로 보여줄 수 있게 고민하면서 티오디, 그 게임 내 시간 변화에 따른 환경 변화를 구현을 했는데요.
음.
단순히 기술적으로 뭐 시간대 변화만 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artwork와 유저 경험까지 염두에 두고 이를 적용했습니다.
네.
유저들이 아키텍트를 즐기는 과정에서 얻는 경험이 현실이랑 맞닿아 있다고 여길 수 있도록 티오디 장치를 십 분 활용했습니다.
아키텍트는 방대한 월드 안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종족과 몬스터가 다양한데요. 근데 또 나루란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고 인상적이더라고요.
일단 그 아키텍트는 그 엔피씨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는 세계로 구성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고요.
네.
이들의 스토리나 배경이 그 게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더라도 그 엔피씨 각각의 고유의 개성과 역할을 가질 수 있도록 고민해서 설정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나루루족은 아주 소중한 녀석들이죠.
나루루는 모든 종족과 우호 관계에 있고요. 그 버려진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노동을 도맡아 하는 아주 중요한 아인종입니다. 그 레피라는 굉장히 이제 사나운 야생동물이 있는데 개를 길들여서 유저들이 탈 수 있는 이제 탈 것으로 바꾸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임무도 맡고 있고요. 레피 같은 경우에도 플레이 직접 해보시면서 나루루와 레피의 이 귀여움을 같이 좀 느껴보실 수 있, 있기를 희망합니다.
싸나운 레피를 나루루만 길들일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 아, 그만큼 다양한 생물체들이 등장하잖아요.
네.
그래서 몬스터들을 디자인할 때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좀 있을까요?
네, 몬스터 디자인도 저희 이제 아키텍트만의 색깔을 좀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골렘 같은 경우에도 보통 MMORPG에 등장하는 골렘들은 굉장히 전형적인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실루엣적으로 어, 캐주얼적인 면을 조금 발견할 수 있는, 카메라가 좀 멀어지면은 어, 실루엣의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 가까워지면은 triple A 게임에 걸맞는 디테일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됐습니다.
음,
유저분들이 그 직접 플레이해보시면서 거기서 좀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캐릭터나 엔피씨 의상에 대한 즐거움도 빠질 수 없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살짝 소개 가능하실까요?
음, 저희 아키텍트의 세계관은 다양한 문화권이 공존하고 있는 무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탑을 둘러싸고 있는 대장벽 안에는 그 여러 국가 출신의 인물들이 함께 존재를 하고 있는 설정이고요. 특히 이 버려진 땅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바빌론 같은 곳에서는 그 유럽 복식의 모험가라든가 중동 복식의 상인, 갑옷 차림의 병사가 같이 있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다양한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함께 등장을 해도 어색하지 않도록 세계관 구성에 특히 힘을 많이 썼죠.
어, 아트팀에서는 이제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한 여러 가지 문명권의 복식들이 자연스럽게 소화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task가 있었는데요. 요것들을 어떻게 신빙성 있게 구성할지 요거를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캐릭터의 복식 같은 경우에는 유럽, 음. 고대 아시아, 중동, 엘프 같은 유저분들이 이제 굉장히 익숙한 그런 문명권들을 떠올리실 수 있게 어, 포커스해서 제작을 했고요. 비행 중이거나 탈 것을 이용해서 이제 이동할 때 어, 뒷모습 또 굉장히 이제 신경 써서 디자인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 뭐 메인 엔피씨인 그 라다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 판타지와 다르게 설정상에 있는 에스에프적인 면모들도 많이 녹여냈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거기서 굉장히 신선한 모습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중적인 그런 매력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수영복이라던가 다양한 아름다운 의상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같이 플레이하면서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고민과 생각이 들어간 만큼 여러분들께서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이룬 아키텍트를 미리 만나보는 시간! 그 첫 번째 페이지로 아키텍트의 세계관과 월드에 대해서 속속히 알아봤는데요. 자, 버려진 땅에 내딛는 모험가의 첫걸음처럼 아키텍트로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